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눈물의 재고 할인이 된 그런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저번에 530만원 정도에 선보였더라고요. 오늘은 499만원에 이 YF쏘나타 82,000km 주행한 차량을 재고 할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 2009년에 최초 등록된 2010년 모델이고요. 정확히 등급은 이제 프라임 고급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종은 이제 YF 쏘나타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강점이에요. 82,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주행거리상 굉장히 짧은 그런 차량을 재고 할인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교환 부위는 이제 단순 교환입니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운전석 앞에 휀더만 단순 교환이어서 뭐 뼈대나 프레임 먹은 부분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99만원에 이 차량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이 차량 굉장히 깨끗하니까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전면에 보시면은 큰 스크래치나 뭐 찌그러진 판금이 필요한 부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본넷 깨끗하고 헤드램프도 보시면은 여기 살짝 스크래치만 있고 깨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범퍼 라인 깨끗하고 그릴 문제 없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끗합니다. 자, 휀더도 지금 보게 되면은 뭐 판금, 뭐 도색이 필요한 부분 전혀 없고요. 앞 타이어가 대박인 게 거의 새 겁니다. 그냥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진 부분 없고 양호합니다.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도 제가 미리 싹 봤는데 야, 뭐 흠 잡을 부분이 없더라고요. 굉장히 지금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럼 뒷타이어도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 뭐 타이어 쪽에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지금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자, 뒤에 휀더 라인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고요. 뭐 크게 손상된 부분 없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지금 범퍼에 보시면 후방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프라임 고급이라 그래도 이제 없을 줄 알았는데 후방 센서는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후미등 깨지거나 뭐 스피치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아쉽게도 이제 카메라는 없습니다. 카메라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센서가 있으니까 주차하실 때는 그래도 센서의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카메라가 필요하신 분들은 룸미러 타입으로 다셔도 될 것 같아요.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자, 트렁크도 이제 중형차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또 넓은 트렁크 갖고 있고요. 흠 잡을 부분은 없네요. 예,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또 고객님들 중요시하는 요 밑에 트렁크 하부 쪽 보시면은 뭐 크게 침수나 곰팡이 썰거나 뭐 이런 부분 없습니다. 자, 반대편도 보게 되면은 역시나 아주 깨끗한 지금 외판 상태 갖고 있고요. 타이어 역시 동일하게 거의 신품 컨디션, 앞뒤 도어는 문콕조차 보이지 않는, 붓칠조차 보이지 않는 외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시그널 아주 양호하고요. 여기가 살짝 파손이 됐네요. 요 위에 껍데기, 요거는 테두리랑 큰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거의 신차 수준의 지금 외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요. 어떻게 요런 차가 또 재고 할인으로 나왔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고객님들께는 아주 좋은 기쁜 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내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내부 들어와 봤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테두리, 이 날개 부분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 등받이와 안장 쪽은 이제 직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직물의 단점 같은 경우는 이제 먼지가 좀 날린다는 점과 이제 오염이 됐을 때 뭐 흘렸을 때 좀 흡수를 한다는 그런 이제 단점이 있는데, 현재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현재 지금 시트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지금 시동이 지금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하고 진동도 없습니다. 시동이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 굉장히 좋고, 제 키로수가 정확하게는 계기판 보시면은 81,566입니다. 그래서 뭐 82,000이 좀 안 되죠. 실키로수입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안타까운 거는 또 이제 내비게이션이 없다는 점, 그게 좀 아쉽지만, 내비게이션 사실 이렇게 여기 거치로 많이 이제 휴대폰으로 쓰시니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아쉬운 거는 이제 후방 카메라겠죠. 그다음 밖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이 룸미러 방식으로 하나 다시면은 좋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블루투스 가능하고 풀 오토 에어컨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고, 이제 여기 세기 조절은 이쪽에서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방향 조절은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온도 조절 여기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니까요. 뭐 콤프나 에어컨 가스적인 부분에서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다음 아까 센서 있다고 말씀드렸죠. 후진 넘과 동시에 삐 울립니다. 그래서 센서 들어가 있고, 지금 미션도 변속해 봤을 때 뭐 큰 튕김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너무 지금 깨끗하고요. 핸들도 봤을 때 뭐 가죽면이나 이런 이제 사용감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문, 윈도우 스위치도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차량 지금 82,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YF 쏘나타 재고 할인하고 있는데 너무 깨끗해요. 예, 확실히 진짜 신차급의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첫 차 뭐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유용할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셔서 좀 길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뭐 5년에서 10년까지 뭐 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뒷시트도 보면은 굉장히 깨끗해요. 오염도 없고요. 이 정도면은 진짜 A급에 가까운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들어봤을 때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제 YF 소나타는 세타2 엔진이기 때문에 knocking을 많이 걱정을 하세요. 근데 엔진 소리 들어본 결과 knocking 제로, knocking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것 같고요. 굉장히 안정적인 엔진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주행까지 해봤는데 best of best의 주행 성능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선보인 차량 요 YF 소나타 재고 할인으로 만나봤는데요. 저희 사장님께서 요 차 지금 원전에 판매를 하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차량 지금 구매하시면은 고객님들 굉장히 이득 보는 거니까요. 네, 한 번 더 강력 추천드린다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너무 상태 괜찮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